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은 사자성어 전광석화 정밀기계 그리고 큰 덕입니다.
시간에 결석자를 위해서 프린트물 있죠? 프린트물. 예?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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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거부터 하고 갈게요. 자, 후님 달아보면요. 큰대, 집대, 대신대, 띠대, 대할 대자인데, 보통 이거는 그렇게 쓰는 것이고, 이 대자는 또 어떤 데 쓰냐면, 국내 4대 기업, 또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 있잖아요. 대기업, 또 당송 8대가, 또 세계의 4대 성인, 할 때 이제 그렇게 썼고, <clears throat> 이 대자는 자동차 한 대, 두 대, 집 두 대도 되고요. 그런 데도 쓰는 거야. 물론, 좀 높은 화장대, 경대라든가 그런 뭐 영일대, 뭐 그렇게 집으로 또 청와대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대신 대표를 쓰지만 또 뭐 했냐면은 갑대자가 돼요. 그 물건 샀으면 대금을 치러야지. 갑대, 갑, 돈금이야. 그죠? 돈이 된다. 그죠? 그리고 또 내가 자동차 빵 올 때 있잖아. 빵구대. 밥 먹었잖아. 식대. 빌리는 거 무슨 대. 이 돈이 된다. 이게. 꼭 그래 알고 계시고. 대신도 되지만. 그 다음 또 이게 뭐냐면은 세대에서 2세이기 때문에 내가 1세, 2세는 못 쓰다 보니까 하나를 더 줄여가지고 나는 1세인데 내 자식은 2세야. 그런데 아들과 나는 1대 차이죠. 그래서 그런 세대 차이 난다 할 때 그렇게 돼서. 그리고 또 요건 또 500만 원 되다. 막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저 요거는 띠대자인데 띠 혁대라든가 머리띠 대 다 되는데 뭐가 되느냐 하면은 가지고 갈 때, 가질 때 해서 바로 요것이 무슨 분수? 진분수. 요것은 무슨 분수? 가분수. 요것은 무슨 분수? 대분수. 이를 가지고 하는 대분수다. 그죠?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는 바로 버서스 해가지고, 뭐뭐에 준하여 대하여 해서 몇 대, 몇 할 때 그렇게 쓰는 거죠. 또 뭘 대하여? 북에 대해서 대북 방송. 공중에 대해 가지고 쏘아 올리는 게 바로 대공미사일 할 때 이 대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죠? 기본적으로 그 정도 알면 돼요. 결석한 사람들은 두 번, 세 번 봐도 모자라게 한번 더 보시고 읽어보시고 프린트물 보시고 확인하시고. 자, 읽어볼게요. 전광석화, 번개전, 빛광, 돌석, 불화. 이때는 이제 전기는 번개고요. 돌은 그냥 돌이 아니고 무슨 돌? 부싯돌이야. 부싯돌을 팍 하면 불이 붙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팍 하면 불을 붙였다. 그죠? 그래서 그 불을, 이 번개불도 팍 이러면서 빠르잖아. 그죠? 이것도 부싯돌도 굉장히 빠른 순간적이다. 그래도 아따, 그는 몸놀림이 전광석화 같다면 굉장히 빠르다는 뜻을 썼네. 자, 이거는 정밀이야. 요 정자는 바로 우리가 이것도 훈과 음이 같은 소리를 해서 정하정이라 했죠. 그죠? 이 정하다는 것은 세밀하다, 그 다음 깨끗하다, 그 다음에 또 교묘하다 이런 의미로서 이 정하다 했다. 그죠? 이게 얼마나 세밀한지 알아요? 아버지가 이래 가면 아들도 이래 간다는 거, 그만큼 세밀하다는 거. <laughs> 예, 그래서 정자 이렇게 쓰고요. 이게 또 세밀하게 벼를 깎아서 해주는 곳이 바로 정미소잖아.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고기 사러 가면은 정육점에 가죠. 털도 뽑고 껍질도 뜯기고 뭐 뼈도 추려서 해놓은 것이 바로 정육이야. 돼지는 무슨 정육? 돈정육. 소는 우정육 할 때 그래서 정자 쓴다. 아주 세밀하게 하는 그런 기계다. 그죠? 예. 요즘 같으면. 요즘은 그건 AI 해가지고 정말 많이 쓰이잖아요. 뭐 찾아보려고요. 도저히 못 찾아갖고 여기다가 이래 보니까네 기가 차게 나오더라고. 오늘 새벽에도 안 내가 해봤어. 정밀 기계는 둘째 문제라. 이 선언이 있을 거야 아마. 아, 코스피에 가지고 주식 세금 물어보네. 기가 차게 나오고 살 때는 세금 없고 팔 때는 0.20%라. 내가 5천 내 사가지고 5만 원에 팔아먹었다. 굉장히 많이 벌었다. 그죠? 그러면 사는 거는 관계없이 팔아는 그거 가지고 세금 매기는 거야.
내가 2천만 원 샀는데 1억 팔았어요. 그걸 8천만 남았잖아. 8천만 남은 데 대한 세금을 내는 게 아니고 그거 1억에 대한 세금을 0.25 하니까 그게 20만 원이라. 8천만 원 버려가 20만 원 내면 낼만 하죠. 아, 모르면은 여기 챗봇 해가지고 여기 AI 물어보라고. 글로 써도 되고 말로 해도 되고 어떻게 그래 잘하나. 친구들끼리 앉아갖고 18월 파크볼 그걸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경비 얼마 생기나 기가 차게 나오더라니까. 야, 그거 참 잘 나오대. 이제는 사전도 컴퓨터보다 더 좋은 게 있더라고. 얼마나 정밀합니까, 그죠? 한번 해보시라고. 또 우리 남편이 오래 살라고 물어보시라고. <laughs> 나오겠지. 자, 읽어본다. 시작. 전광석화. 아주 빠른 겁니다. 정밀기. 오늘 사자성어 그겁니다. 예. 자, 그러면 성독본 갈게요. 자, 이 글자를 오늘 배울 건데 한번 볼게요. 덕이란 거는 우리가 덕담도 하고 공덕도 있고 덕이란 거는 덕을 베푼다 많이 쓰는 말인데 이 공정하면서도 포용성 있는 마음이나 그런 품성을 덕이라 하거든요. 공정해야 돼, 일단은. 공정. 뭐 공정과 정의 뭐 이런 거 많이 뭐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마는 그건 하지도 하면서 공정하면서 그 포용성이 있어야 돼요. 그런 마음가짐이나 그런 품성을 가지는 것을 덕이라 하는데 이 덕은 어디서 생겼나 볼게요. 자, 우리가 이 글자를 배웠죠. 이게 뭐죠? 곧을직. 곧다는 것은 바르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대표적인 정직이다. 똑바로가 직진, 똑바른 선이 직선이고, 그죠? 또 바로 또 하는 것이 바로 직접. 아, 이 직입니다. 그죠? 이 곧을 직자. 누구나 다 정직해야 되잖아요. 발라야 되잖아요. 직. 이 곧은 그런 마음이 덕이에요. 공정과 포용성 갖고 있는 마음이야. 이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이것이 덕이다 말이야. 덕. 덕. 그럼 덕을 어떻게 해석할까? 덕이 엄청 많다는 거. 자, 요거 하기 전에 프린트만 한번 보겠습니다. 덕. 자, 1번. 공정하고 포용성 있는 마음이나 품성이라 해서 방금 제가 설명했는 거. 2번. 도덕적 이상 또는 법칙에 쫓아 확실히 의지를 결정할 수 있는 인격적 능력. 이거. 그 다음, 의무적 선행위를 선택 실행하는 습관. 또 논리학상 가장 중요한 개념이 하나. 그 다음 덕분이다. 그 다음 어떤 유리한 결과를 낳게 하는 원인.
그 다음 공덕이다. 저 생각에는 훈장생을 의안하면은 막 고맙게 생각하는 게 덕이다. 덕분에 잘 계십니다. 아이고, 큰 덕. 아이고, 그렇게 덕을 베풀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게 생각하는 게 덕이다. 근데 그게 덕인데, 바르게, 이게 똑바로 정자야, 그죠? 바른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게 덕이야. 그래서 이 글자를, 이 눈을 이렇게 쓴 거야. 이게 한역이니까 이렇게 한 거야. 이게 되죠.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똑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건데, 왜 우리가 천천히 살아가면서 천천히 걸을 척자를 갖다 붙인 글자가 바로 이것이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그죠? 천천히 살아가면서 똑바로 그런 마음을, 공정과 포용성 가진 마음을 갖고 있는 그게 덕이다. 뭐 설날 아침에도 아이고 어르신 뭐 원래도 뭐 덕담 한번 해주시죠. 덕담. 아. 자, 그래 여기서 태수가 정치를 잘하고 단대 정응 갖다가 하면 그러면 그 주민들이 공을 취하면서 공덕비를 세우잖아요. 공덕비. 그죠? 맞죠? 그냥. 그래서 그게 덕이라는 거예요. 그럼 덕은 우리가 어떻게 흐름을 닫고 하다가 왜 큰 자를 보지가 큰 덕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큰 덕. 자, 고맙게 생각하는 거 덕이다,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정하고도 포용성 있는 그런 마음 또는 그런 품성이다. 그리고 또 법칙에 따라 가지고 확실한 의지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그게 덕이다. 띠리하면 안 되고, 그죠? 이게 덕이라는 겁니다. 자, 덕은 바로 이 고들치기, 이 눈이 이렇게 와서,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글자 자체가 또 이게요. 이 글자 대신한 근덕자거든요. 사람 이름에 이걸 많이 써요. 이덕을 씁니다. 꼭 아십시오. 이게 이거와 똑같은 글자입니다. 제가 공부할 때도 보면은 그 안동 사람인데 자기 이름이 이 덕자를 쓰더라고. 옛날에 상공부 장관 하시는 남덕우 장관이 있었어요. 그분이 또 이랬어요. 꼭 이래 쓰시더라고.
어,
똑같은 글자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건 척은 안 붙여요?
어떻게?
그, 그것만.
아, 안 붙이고 요것만.
아.
요것만 이거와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고 열넷, 열셋. 요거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두 개밖에 차이 안 나네. 이거하고 네. 여기는, 이 눈모 그대로 왔어요. 그죠? 자, 그대로 이게 스물한자가 이렇게 됐다. 요와, 그러니까 이 글자와 이 글자는 같은 쓰는데 모양은 틀리지 않습니까?
자, 큰 덕이다. 자, 덕분. 아이고, 덕택에 잘 씁니다. 예. 큰 덕을 받습니다. 그렇게 씁니다. 예. 여기서 이제 우리가 덕택이라 하잖아요. 이 글자가 모택자다, 그죠? 못이야. 못이 크니까 얼마나 좋아. 그 못이 제일 좋을 때는 가물어 가지고 논에 물 댈 때 그보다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 모택자가 은혜택이 됩니다. 그리고 은택을 입었다. 혜택을 입었다. 그죠? 그렇게 할 때 이 택을 씁니다. 저도 은혜를 많이 베풀죠. 내 이름이 이게 있으니까. 저 모택자가 은혜택이다. 그래서 덕택, 은택 다 쓴다는 거예요. 은혜 혜를 쓰면 뭐 된다? 혜택이 되겠죠. 자, 통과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